2018년도 퀸컵 우승팀 FC 천마. 와, 박수!
뛰다 보니 무실점이다. 뛰다 보니 최다 득점이다.
와, 와,
그러다 보니 우승이다.
와. 오.
작년 마지막 대회가 퀸컵이었었는데 마치 왕중왕전에서 이겼던 것처럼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고 특히 졸업생과 재학생이 다 같이 뛰는 경기였거든요.
네. 와, 와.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함께 만드는 우승인 것 같아서 그때 당시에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 네, 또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자, 박수 두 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와! 2019 K리그와 함께하는 여자 축구대회 퀸컵을 준비하러 저희가 이곳에 와 있습니다.
저희 고알레가 K리그와 함께 여자 대학 아마추어 축구 꿈의 무대를 저희가 선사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여기에 왔습니다.
와,
근데 감독님, 꿈의 무대란 건 어떤 꿈의 무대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 꿈의 무대. 저도 여기 갔을 때 진짜 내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바로 파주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
우와!
저희가 여기서 하루에 안 끝나요.
그럼요.
저희는 1박 2일 10월 5일 토요일 예선전을 치러가지고요.
네. 네.
10월 6일 일요일 본선을 진행합니다.
본선에 올라간 팀들은 1박 2일.
1박 2일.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경기할 수 있죠.
와.
근데 잠은 어디서 자요?
자, 잠은요, 저희 프로페셔널하게 또 개최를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잠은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잠도 준비했고요. 식사하는 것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파주 트레이닝 센터까지 가는 길을 안전하게 모셔드리기 위해서 버스도 준비했습니다. 와, 그냥 참가비도 안 내요.
오.
그냥 딱 버스 타서 탄 다음에 그냥 파주 트레이닝 센터 가서 경기하고 밥 먹고 본선 올라가면 잠 자고 또 최고의 컨디션으로 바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프로페셔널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우승팀에게는 아디다스 상품권 100만원. 와, 100만원 푸푸.
근데 이 모든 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네.
자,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그리고 K리그 저희 고알레까지 준비했으니 불가능 없죠.
오. 와. 와. 와.
아,
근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죠.
본선에 올라간 팀들은 굉장히 어마무시한 특별 게스트가 온다고 합니다. 와.
오, 누구예요? 누구예요?
비밀이잖아.
그거 올라가서 올라간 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게 본선 끝나고 그날 저녁에 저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멘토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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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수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16팀만 선착순으로 진행되니까 밑에 링크 보시면 우리 PD님들이 이쁘게 달아주실 거예요. 거기에 빨리 서두르고 접수하세요.
여자 축구가 아직은 리그가 발전하고 있지만 아직은 남자 리그에 비해서는 이제 조금 살짝 작은 편인데 이렇게 관심을 주시니까 앞으로도 남자들 리그를 따라가는 게 아닌 여자들 리그가 또 따로 형성되고 그 문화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K리그가 팬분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어요.
아, 네.
아, 저희 또한 K리그 팬으로서 너무 뿌듯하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K리그가 여자 아마추어 축구 퀸컵을 준비해 주셨어요.
오, 여자 아마추어를 위한.
그렇죠.
와.
여자 아마추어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K리그에 너무 감사드리고 이 아마추어 분들에게 진짜 멋진 꿈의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K리그가 굉장히 흥행 중인데 저희 여자 축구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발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